흔히는 삼공단이라고 부르는 대구 제삼 산업단지는 대구광역시 북구 노원동 삼가 일대에 위치한 도심 산업단지인데요. 이곳은 정부가 지정한 대구 최초의 공업단지이며 지금의 대구 경북, 나아가 대한민국을 이끄는 많은 중견기업들의 산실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약 오십일만 평의 부지에 약 이천오백 개 기업이 자리한 삼산업단지의 역사는 꽤 오래됐습니다. 서울의 구로, 부산의 사상과 함께 가장 오래된 산업단지로 천구백육십팔 년에 조성돼 현재 이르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근대 산업 성장과 발전에 이바지한 것은 물론 대구 경북의 경제 심장을 담당하며 지역민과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관리공단은 우선 입주 기업들에 대한 뭐 공장 등록이라든지 승인 문제라든지 또는 각종 서비스 업무 뭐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각종 기계 초대전이라든지 해외 전시 마케팅이라든지 국내 전시회 이런 데 대한, 그 다음에 이제 천오백 개 업종이 있어서 폐유 나오는 게 있어요. 지금 현재에서는 아마 저희가 처음으로 환경 폐기물 나오는 것을 공동 처리해주는 어떤 그런 걸 해서 환경 문제에 상당히 저희들이 신경을 많이 좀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비 업무도 하고 있어요. 저희들이 상공단 집단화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시간에 좀 저렴한 가격으로 경비 업무를 서비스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관리공단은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것은 최익성 씨가 초대 이사장으로 했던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만들어져 오고 있는데, 아주 귀한 자료를 저희들이 하나 발견을 했는데, 대한민국 공업청에서 그 당시에 사단법인 대구지방공단이라 해서 제사 호로 이렇게 허가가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이 사진은 천구백칠십사 년도 아마 처음 공업단지를 설립할 때 있었던 모양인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이제 계속적인 공장이 설립이 쭉 되면서 최근자에 와서 이제 국가산단의 어떤 모습을 갖추고, 그래서 지금 한 삼 년 전부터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유, 그건 뭐 엄청난 변화가 있는 거죠. 그 당시는 삼공단이 칠십사 년도에는 제직공장, 염색공장 등등 섬유업을 위주로 해오다가 환경공해도 많이 발생이 되었고, 그 이후에 지금은 삼공단이 섬유산업에서 기계공업 산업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글쎄요, 대구에 칠 개 공업단지가 있는데 우선 젊은이들이 좀 와서 뛰어놀 수 있는 공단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에이아이나 이런 쪽이 발전되면 지금보다 더 나은 기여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위치적으로 도심 한복판에 있는 대구광역시 한복판에 있는 공단입니다. 위치가 매우 좋고요. 경관이 매우 수려합니다. 또 경부고속도로와 철도 뭐 이런 것 등등에서 아주 좋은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로봇산업연구원이 여기에 자리를 잡고 있고, 그래서 미래 산업 중에서는 인공지능 관계에 대한 에이아이 산업이 상당히 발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는 뭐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어떤 그런 중요한 산업도 발전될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스마트 공장을 지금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하드웨어적인 어떤 그런 부분도 상당히 발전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구의 오 플러스 일 미래 신산업 중 하나인 로봇 산업, 병원, 호텔, 식당, 집 등 일상 곳곳에서 로봇이 활용되면서 기업도 로봇 산업에 대한 투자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 산업과 에이아이 산업을 직접 시키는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바로 이곳 삼산단 내에 있다는 사실은 향후 이곳이 지역과 국가의 미래 먹거리 중심지임을 말해줍니다. 제삼 산단의 미래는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삼령초교 부지에 곧 혁신지원센터, 복합문화센터, 제이 지식산업센터, 사회적 경제혁신타운이 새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육백억 원대 규모의 이 대형 기업 지원 복합센터 사업은 기업 지원 랜드마크로 구축되어 향후 삼 산단에 넉넉한 입주 공간과 문화생활을 제공하고 젊은 피를 수혈할 수 있는 근본적인 기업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산단 내 기업인들의 세대 교체, 지식기반 창업센터에 터를 내린 젊은 기업인들과 산업, 삼 산단의 소규모 공장들과 청년들의 창업 협업까지 늘어나면서 대구 제삼 산업단지는 제조 창업의 전진기지로도 변신할 예정입니다. 제삼 산단은 앞으로 산업 재편과 공단 재생으로 기업하기 좋은 곳, 살기 좋은 곳으로 이곳 하중도처럼 환해질 것입니다.